오케이 오케이. 가보자고 그러면. 야, 요즘 내가 하고 있는 거 있거든?
탈진 될까?
아니야, 저마대로. 내가 정수 삼이라 한단 말이지. 되게 좋은 거 내가 보여줄게, 얼마나 좋은지.
정수 너 너프돼도 정수가?
어?
너프돼도 정수가?
어. 이거 딜 쪽으로 보는 게 아니라 살짝 마나 채워주는 거랑, 이 사미라 또 스킬 평타를 좀 은근 많이 쓰거든. 그런 것 때문에.
아 룰루네. 아 짜증나.
어. 아니 룰루면 할만하지? 벌써 플래시 샀네?
그니까 저렇게 좋아. 그냥 감정적으로 하지 말고 감정적으로 해! 이 씨발년 죽여. 나이스! 잘 들어갔지?
어, 존나 좋았다. 아, 애플 너무 깝쳐 그냥.
그치?
포탑이 그냥 어?
그니까. 맞아주니까 어?
무서, 무서운 줄 모르네 그냥.
아 라인 밀어야 되는 거 하긴 한데. 빠질 일이 없지.
해보, 해보던가 해보던가.
음파 내가 맞아야 돼. 내가 맞았다. 나이스. 아 살았다. 아 비스킷 때문에 살았다. 와씨.
오, 나이스 나이스.
비스킷 개맛있고. 룰루 이큐에 죽겠다 이거. 잘못하면.
빨리 빨리 빨리. 오우, 재밌어. <laughs> 아주 그냥 한 끗, 한 끗 차이야.
어.
어?
저 잠시만요. 이게 뭐야. 얘네들 얘는 왜 여기 있어 근데. 끼리 안다. 아 봤다. 나이스. 스턴 판정이 좋네.
진짜. <laughs> 이게 뭔. 나이스.
씨씨기가 없다.
역행 잘 봤다 이거.
근데 뭔가 리신 대기하고 있을 것 같았어 약간.
음, 무빙 보니까.
삐 삐리. 어. 그럼 다이브 다이브 칠래? 아니면은 아.
마나가 없어, 마나가 없어, 마나가 없어.
아 오케이, 오케이. 맞아.
어?
어.
이거 집 갔는데? 집 가면 되나? 어, 좋아. 이거 집 가네. 진짜 레전드네 판단.
그니까. 어 리신 저기 있고.
리신 위 집 가지.
나이스.
응? 리신 안, 리신이 그냥 버렸, 아, 리신이 그냥 맞다이 뜨고 있었네.
응, 그래가지고
아, 그래? 아, 봤냐? 아, 너 못 봐, 제대로 못 봐가지고.
바로 바로 들어갔어.
나이스.
뒤에 나 타워 막고 있긴 하거든.
많아.
나이스. 나이스.
한 개 먹어도 되겠냐?
봐줄고 봐줄게 뒤에서.
오케이, 가자.
나이스. 뺄은 좀 그렇. 아이 죽었다. 왜 아까워.
아,
어 룰루 없잖아.
제낄까?
잊어 이 자식아. 뭔데 혼자 나와 있어? 다 리시 잘 것이 될라나?
리신이 좀 많이 세긴 해.
핑하긴 하거든. 올 사람 있나? 어 음파 썼다. 가볼까? 아 형 아니다. 이거 쌀까지 오는데? 아닌 것 같은데? 나이스.
아, 한 마리만 잡았으면! 아깝다.
아 너무 아까운데?
아, 뭐야, 또.
방금 되게 잘했는데.
아, 이거 다 세 명 다 뭉쳐져 있어가지고 한 명 막 포커싱 못했네.
사일러스.
뭐, 할, 가마, 가자, 가자. 할, 할, 할만할 것 같고, 할만할 것 같고, 할만할 것 같고, 할만할 것 같거든?
나 공 십 초. 나이스.
할만하거든요.
좋고. 왜 얘한테 걸려? 아이고. 형, 나 만화가 없긴 해. 난 집 가야 될 것 같아.
오케이, 괜찮은데?
이지.
간단하네. 응? 어이씨. 안 본 사이도 사미라 더 느끼, 좀 느낌이 서지 않, 느낌이 서지지 않냐?
사미라 하는 것도 잘 못 봤는데.
너무 빨라가지고. 아, 내가 하는, 그냥 하는 거 자체 못 봤다고?
뭐라고? 아니 그 어. 이렇게 보트 S 달고.
그래.